여러분은 이러한 차트에서 매수하시겠습니까? 매도하시겠습니까? 이번 차트에서는 이 저점을 주요한 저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곳을 손절가로 잡고 상승으로 베팅을 해볼 수 있는데 그 근거는 오더블럭과 하모닉 패턴입니다. 오더블럭은 기관 투자자들이 대량 주문을 실행한 가격 구역을 의미하므로 강한 매수 또는 매도 압력이 발생한 구역을 의미합니다. 오더블럭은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는데 이번 차트에서는 캔들의 시가를 활용하였습니다. 단순히 오더블럭만 보고 진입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근거를 찾기 위해서 하모닉 패턴을 찾아보았습니다. 일 점 일이팔 비율을 타점으로 하는 알트뱃 패턴이 오더블럭과 정확히 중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